먼저 중장비 모터그레이더를 이용해 충남중학교 야구장 표면에 석분을 일정하게 펼쳐줍니다. 본 작업은 석분 25톤 15대 분량으로 작업하였습니다. 모터그레이더가 진입하기 어려운 배수로와 비구 방지 펜스 사이는 굴삭기와 인력으로 석분을 꼼꼼하게 펼쳐줍니다. 충남중학교 운동장 면적은 8,000제곱미터로 야구 경기와 체육활동을 병행하여 사용하기에 일반 학교 운동장의 약 2배 이상 되는 넓은 운동장인데다 날씨의 영향으로 곳곳이 물렁하여 석분을 펼치는 작업에 이틀이 소요되었는데요. 석분을 균일하게 펼침 작업하여 견고하게 기틀을 마련해놔야 인조잔디 시 공이 착오 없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꼼꼼하게 작업합니다. 석분의 특성상 다짐 작업 전 살수 작업을 진행하는데요. 이는 운동장의 함수비를 맞추고 표면을 단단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때 살수 작업은 필수가 아니라 석분의 함수비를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이제 면작업을 진행하기 위해 그라운드 클리어가 투입됩니다. 앞서 석분 펼침 작업을 진행하며 생긴 중장비 타이어 자국, 살수차 타이어 자국 등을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그라운드 클리어가 없으면 자국이 남아있는 상태로 다짐을 하고 인조잔디를 시공하거나 H빔으로 정리했지만 오히려 표면이 깎이는 상황이 발생되어 완벽한 시공이 어려웠는데요. 이제는 그라운드 클리어가 있답니다. 이후 표면을 더 단단히 다지기 위해 진동롤러로 다짐 작업을 진행합니다. 더그아웃 주변은 진동롤러가 진입하기 어려워 크기가 작은 1톤 롤러로 인력이 직접 표면을 다져주었습니다. 석분 시공 작업을 완료한 충남중학교 야구장 모습입니다. 이후 인조잔디도 잘 설치되어 학생들이 쾌적하게 잘 이용하기를 바라겠습니다.